왜 거울로 눈 마주쳐?
백살의 미장센 도레마피시도.
우와! 나유라 여기 어디야? 우와 우와. 기억나? 응, 할머니 그래.
어머니. 어디로 가야 돼?
할머니. <laughs> 할머니.
어머니, 어머니.
할머니.
어디로 가야 돼?
앞에 보고 발. 날씨 따뜻해서 다행이다. 아이고 좋아.
왔다. 난리 났어.
아빠 손 잡고 가봐.
아빠 손, 아빠 손.
아가 안고 같이 가. 안 잡고는 못 가.
아빠 손 안 잡고 가?
할머니 까꿍하고 싶었는데 할머니 안 계시네, 그치? 이따가 할머니 오시면 까꿍하자. 할머니 오면 뭐 해줄 거야? 뽀뽀? 우와, 할머니 좋겠다.
아우, 난리 났네.
장나열, 장나열, 장나열. 뭐 타고 왔죠? 빠방 타고 왔죠? 어때, 집이 썰렁하다? 거기라 조금만. 어구, 어구, 다쳐!
아고!
아이고, 머리, 머리, 머리 아프겠다.
깜짝 놀랐잖아. 머리 아프겠다.
꽝 소리 났다, 꽝.
꽝 소리 났어.
아이고.
꽝 소리 났어.
아이고, 딸기 왜 이렇게 커? 이게 그거 킹스베리야?
거기 아팠죠? 거기 아팠죠? 어디 아팠어?
오, 할머니 엄청 비싼 딸기.
에이, 아팠어.
나유라, 증조 할머니.
어야.
내리자마자 어머니, 어머니 막 이러면서.
응. 아이고, 아이고, 다칠까 무섭다. 응? 아파트? 그 아파트야 그게? 아파트야 그게?
아파트.
예, 아파트.
어! 나유라, 할아버지! 오!
아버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할아버지 가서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 보고 해야지. 못 안 하고 안녕하세요.
이게 누구야?
응, 이렇게 이 사탕 있대야.
아, 사탕? 사탕 먹으러 왔지?
있대야.
아이고.
나도 사탕 있대야.
이 찐능이야?
그렇지. 아버지 안녕하세요 했어?
너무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 좋아가지고.
좋아 죽는다.
어, 일로 와봐. 악수.
악수 아버지.
악수 한번 해야지.
왜 또? 그거 가지랴.
이거나 갖고 놀아?
할머니한테는 막 두 손 벌리고 대들더니 할아버지한테는 왜 그래?
응. 이거나 갖고 놀아? 응? 이거나 먹고 떨어져? 아빠랑 둘이 하나씩 놀아 놀아? 응? 얘들 옷을 후딱 다 벗고 났네.
그게 뭐야? 따땅이요. 할머니 먹을까?
응.
따땅 할머니 먹을까?
잘 놀았어?
얘 콩물 나왔어서 어떡하냐?
야, 할아버지 질투한다.
하나, 둘, 셋.
진짜로 왜?
네. 나 이래 대박. 하나. 우와, 하고. 어디서 뻥, 하고. 어디서 그랬어? 어디서 뻥했어?
소리 우렁차다 우렁차.
어디서 소리 나왔어? 앵했어? 한 집에 있어.
그러니까.
아빠, 어이. 아빠가 먼저. 생일 축하합니다. 하루 종일 생일 축하만 할 거야?
생겼다. 아유, 이쁘게 생겼다. 밥도 잘 먹네.
감사합니다.
먹어.
아니, 그거 밖에다 놔. 갖고 안 들어와도 돼.
아이고, 엄청 이쁘게 생겼다.
안녕하세요. 얼마나 저녁마다 아주 할머니 밖으라고 떼버리고.
맞아요.
아이고, 엄청 이쁘다, 야. 아유, 야, 할아비 아주 여기 푹 빠지겠는데.
먹기도 잘 먹어.
나한텐 잘 안 하는데 생각보다.
이상이 좀 고약해서 안 가나 보다.
안녕.
여기 왜 이렇게 하고 앉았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앉아. 반짝 작은 별 빛이네. 멋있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멋있네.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멋있네.
안 보여.
아이고 이뻐요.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어떻게 했었어?
옳지. 주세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꽃가 입었네. 아이고 나일이 꽃가 입었네.
어휴 잘하네.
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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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야 그렇게라도 해야. 그것도 비슷한 거요.
아이고 이뻐요.
찾아.
뭐가 되는 거죠?
안 돼. 잘 먹었어요. 어디 아야 했죠? 어디 아야 했죠? 아야 어디 했죠? 엄마, 할머니 맘마 먹을 거야. 안나요 가자. 이리 와.
주머니에 손 넣는 건 어디서 배워갖고 그냥.
이리 와. 가자. 얼른 와.
돌아버려. 짠!
빠빠이.
아 그러네.
아유 귀여워. 전에는 무조건 엄마 아니면
이거.
아, 이거 아주 잠궈놨구나, 뭐든지 이게.
오구 잘하네.
오!
아이고, 된다.
어떡했어. 맞았어. 우와.
우와. 우와.
출발. 우와.
우와. 우와. 이거 85 조금 모자라. 그렇지. 우와. 이거.
아, 지금 못 먹어. 걸렸어. 야, 탄 걸 뭐로 찍어놓냐?
나유라 할아버지도 갖다 줘. 나 할아버지도 하나 줘. 할아버지.
저 할아버지 옆에 앉아서 여기 줬어. 아이고.
아,
자, 먹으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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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래.
응. 이게 어렸을 때 내가 쓰던 작전이야.
얼짱각자.
이거. 일로 와. 몽몽몽몽몽몽몽. 똘똘이 여기다 태워줘. 몽몽. 아주 작은 자동차 구멍. 자동차가 나왔다. 아주 작은 자동차 구멍.
나유리 증조 할아버지 만났지? 나유리 증조 할아버지 만나서 빠빠이 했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다 했지?
엄마.
엄마 다시 줄 거야? 어? 가보자. 마스크 줘? 어. 이거 줘?
이거?
우리 여기 가보자. 눈 있는데.
이게 뭐야? 비어 눈이야. 뭐여 나유라? 눈. 그렇지. 아, 이제 좀 똑똑해졌어. 이제 눈인 줄 알아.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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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할머니 살 빠지겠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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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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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까꿍. 어디 갔다 왔어?
아가야 왜 울어?
여기 와서 좋아가지고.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타이밍도 기가 막히게 하네.
노래 딱
음악 딱 끝나고 해야 되니 두리번 두리번 하더니 막 와.
야, 너도 이리 와, 여기 앉아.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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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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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난리 표정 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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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고기 와서 슬이야 고기.
어디 여기서? 너 네 자리요. 거기가 네 자리요.
아빠하고 나 안녕 안녕 안녕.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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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너도 안에 빨리 너 끝났어. 안녕 안녕. 아유. 엄마 이제 엄마 이제 엄마.
장난을 이리 와 세뱃돈 줄게. 근데 돈 5만 원밖에 안 줄 거야. 할머니 돈 없어. 내 엄마랑 내 아빠는 어제 줬어 할머니가. 떨어지냐?
엄마 지갑에 빠진 거야. 엄마 지갑에.
내 지갑에서 빠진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어. 야, 용건이 너 네 생일날 애들하고 하나 주고 너 하나 갖고 내 생일날 둘이 먹으라고. 저기 세뱃돈 주는 거야.
어디다 끝나 봐라. 얘 손 어디다 끝나 봐. 이걸 잡고 이렇게 벌린다.
아이고, 까졌네. 감사합니다 해야지 할아버지한테.
타 얼른 타. 엄마 주고. 응. 어, 알았어.
안 나요.
안 나. 얼른 타.
안녕. 빠빠. 야, 얼른 출발해.
오, 너무 맛있다. 응? 멈췄어.
할머니 얼굴 왜 이래?
앉아주세요.
신발 벗어야지.
할머니 그래.
어디 갔다 왔어, 나일이? 할머니 집에 갔다 왔어? 이리 와봐. 할머니 안아보자. 원이 파조조 얘기 안아보자. 우리 할머니.
아이고 좋아.
아이라 콩 줘? 하나만. 그거 뭐야?